전라북도 오 개 지역 책임 의료기관 지정하라!
육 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일상회복을 시작하는 시점에서 국민들의 건강을 위해서 공공의료를 확충하고 의료인력을 확충을 해서 지역의료의 불평등을 해소하고 또한 지방 소멸을 막기 위한 이러한 건강 대전환의 의제를 전면적으로 제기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우리 지역에서 장애를 가진 어린이들이 재활난민으로 전국을 떠돌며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아이 낳을 곳이 없어서 원정분만을 가고 있고 공공산후조리원 또한 전북은 유일무이합니다. 고령층 비율이 높은 우리 지역 어르신들은 아프면 간병비부터 걱정하고 있습니다. 공공병원 의료인력은 어떻습니까? 인력이 부족해서 병상수를 줄이고 현장에 남아있는 의료인력은 인력난에 허덕이며 줄사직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오 인 미만 사업장 노동자들의 노동조건 역시 개선해야 할 과제 중에 하나입니다.
민주노총 전북본부는 우리 보건의료 노동자들과 함께 투쟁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꼭 지켜야 될 최소한의 요구, 십 대 요구를 우선은 더불어민주당 도당에 전달하고자 합니다.
전라북도 보건의료 예산을 대폭 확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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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대하라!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도민들께서는 직접 경험해 보셨듯이
우리 오늘 보건의료 노동자들이 이곳에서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나가시면서 우리 보건의료 노동자들이 들고 있는
도지사에게 전하는 십 대 요구안을 가지고 전달하러 올라가겠습니다.
이 자리에서 우리 전북 지역의 공공의료가 어떻게 실현될지 또 다른 의제들을 마련해야 될지에 대해서 서로 고민하고 마음 나누는 그런 뜻깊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전북이 우리나라 시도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하고 있느냐라는 부분들을 여러 이제 데이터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해보면 서울이라든지 대도시에서는 취약할 거다. 그리고 이제 도지역에서는 어느 정도이냐라고 봤을 때 어, 도지역 안에서는 한 중간 정도? 아까 평균이 높다는 것은 뭐냐면 익산, 전주라든지 익산 인구가 많이 살잖아요. 그렇죠? 예, 인구가 많은데 큰 대학병원이 있다니까 결국은 평균적으로 접근성이 좋아지고 사망률이 낮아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울 안에서도 격차가 많이 발생하잖아요. 평균적으로 뭐 굉장히 건강 수준이 좋, 좋을지 모르겠지만 서울 안에서도 접근성이 취약한 지역은 상대적으로 건강 수준이 안 좋은데 전북이 그런 거죠. 그래서 전주라든지 익산 이런 쪽에서는 건강 수준이 상대적으로 괜찮지만 다른 지역에서는 인프라가 취약하기 때문에 안 좋다. 뭐 이런
그 중에 정말 좀 심각한 건 의료 취약지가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우리 뭐 전주, 군산, 익산 시권이잖아요. 완주는 전주랑 둘러싸여 있고 여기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지역이 의료 취약지로 어, 보건복지에서 분류를 해놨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그리고 중환자실 육십 분 내에 접근 불가율이 이십 점 이 명이에요. 저 수치를 어떻게 됐냐고 제가 물어보니까 백 명 중에 이십 명은 중환자실에 육십 분 이내에 접근을 못한답니다. 도민 중에.
전라북도 공공의료 체계에는 어떤 이제 관점이 있어야 되느냐. 어, 최소한의 인프라가 이제 만들어져야 되는 거 아니냐. 민간의 공공성 강화하기 위해서는 먼저 공공병원이 민간을 리드할 수 있는, 선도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역량을 갖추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삼십구 개에 있는 공공병원들을 대대적으로 확충하는 게 필요하다는 거죠. 역량을 강화시키는. 거기에는 우리 군산의료원, 남원의료원을 포함하는 개념이겠죠. 최소한 의사, 간호사, 간호사는 일 등급이라든지 의사, 의사 같은 경우에는 어, 최소한 삼백 병상에 오십오 명 이상의 전문의를 확보할 수 있는 수준이 돼야지 지역에서 어느 정도 수술이 가능하다는 거죠.
실제 보건의료에 관련된 예산을 전국적으로 평균을 내보니까 그게 바로 일 점 오 퍼센트 됩니다. 일 점 오칠이에요. 근데 우리는 작년까지, 재작년까지 일 점 칠 퍼센트대였는데 작년 예산부터 일 점 오삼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두 배로만 일단 올리자. 삼 퍼센트를 좀 제한을 드리고요. 더 중요한 것은 그 중에 자체 예산 비중이 얼마나 되느냐. 국비. 이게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그리고 지방비, 도에서 이제 부담하는 거죠. 그게 전국 평균은 사십오 퍼센트 정도 돼요. 우리는 정말 아쉽게도 이십구 점 사 퍼센트 넘게 잡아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하위 삼 위라는 것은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것은 예산은 저는 항상 얘기하는데 정책 의지를 가늠할 수 있는 수치가 바로 예산이다. 최소한의 예산을 반영할 수밖에 없는 도의 구조가 있는 것이다. 그 구조를 바꿔야 된다.
소방, 국방, 치안에 대해서는 예산이 많다 적다, 왜 예산을 많이 투입하냐, 이건 안 된다, 민간에서 담당해야 된다는 얘기 절대 하지 않거든요. 결국은 공공의료를 강화하기 위해서는 공공성의 가치, 왜 우리가 공공의료가 필요한데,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들, 그 다음에 이런 것들에 대한 홍보, 그 다음에 뭐 시민 아카데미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어떤 형태로든지 간에 공공의료가 필요하다라는, 그러니까 공공의료의 가치가 중요하다라는 것들을 조금 더 공유할 수 있고 확산할 수 있는 약간 소프트웨어적인 접근이 사실은 먼저 필요하고, 그게 어느 정도 확산이 됐을 때 우리가 예산이나 뭐 정책 우선순위에서 공공의료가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하는 게 조금 더 효과적이고 실제로 실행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중앙정부뿐만 아니라 지자체 그리고 우리 스스로도 인식 자체가 아직도 안 돼 있는 게 현실입니다. 지방의료원 설립 및 운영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명확하게 지방의료원의 목적을 두고 있는 게 지역 주민의 건강증진과 지역보건 의료 발전에 이바지하는 게 설립 목적입니다. 그래서 공공적인 영역들을 명확하게 법률에 근거해서 지금 명칭까지 바뀌었는데 실질적으로 어, 중앙정부나 지자체에서 바라보는 입장도 변화가 안 됐고 구성원들조차도 인식 변화가 안 된 게 지금 문제라고 봅니다. 어떤 심혈관이라든지 필수적으로 필요한 이 필수 사업을 하면 할수록 현실적으로 지방의료원들은 마이너스고 그 적자가 만성 적자로 계속 누적되거든요. 근데 돈이 안 되는 사업들을 하라고 하면서 어, 계속 왜 적자를 나냐라고 하는 거는 잘못된 거죠. 어, 필수 의료 사업에 대한 경상비, 운영비도 전적으로 지자체나 중앙정부에서 어, 지원하는 대책이 아니면 이 사업들은 지금 현재 공공의료기관뿐만 아니라 민간에서도 하지 않을 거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어, 말씀드리면서 그 대책에 대한 어, 방안 제시가 명확히 있어야 기존에 있는 공공의료기관뿐만 아니라 민간에서도 일정 정도 영역을 확장해서 지역 주민들의 건강권을 올릴 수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각자의 역할, 각자의 위치, 이거를 다 모아졌을 때, 함께 했을 때 가능하다고 봅니다. 이거를 우리는 지자체이니 정부에게 요구해 라고 접근했을 때, 또는 나는 한 현장에서 근무하는 일개 조합원일 뿐이야 라고 했을 때 공공의료는 이제 남의 일이 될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오늘 이 자리가 모든 걸 함께 풀어가는 소중한 첫걸음이 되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참 좋습니다. 감사합니다.